아니,
여기 날씨 없는 거 같은데?
날씨 맑음.
맑음인가? 예, 저 거의 콧구멍 속까지 들어가 봐야겠다.
근데 저기 계단은 뭐지? 좀 궁금한데?
가지마. <laughs>
뭐라고?
안 가는 게 좋아.
저기 후문, 후문 투 같은데 그냥? 저기도 정문 있었던 것 같은데.
문기.
아, 후문으로 오는 곳이었네. 우리 정문으로 갈래?
그래?
동생 버려, 동생 버려. 네, 네. 깜짝이야. 아, 씨발. 아, 장식 에바야, 너. <laughs> 아, 콜라, 콜라, 콜라.
출입구 오른쪽에 템 하나.
이거밖에 못 먹었네.
출입구 기준 오른쪽
오, 더 있다.
어, 치약 있다, 치약.
출입구 오른쪽에 템 하나 있었고. 임지영 그 방에 어 끝. 그만 끝.
앞에 두고 올게.
오케이. 진영 여기 위로 못 올라가. 여기 지뢰 있어. 계단에 지뢰 있어.
어, 그래? 어, 야, 리모컨 있다, 리모컨.
아, 바닥에 있어. 아, 먹었네. 유정이 먹었다.
어, 잠깐만, 여기, 여기 좀 악질이 있네.
야, 여기 계단 올라가는 길에 지뢰가 있어. 계약지뢰야. 난간 타고 올라가야 되나?
거기 지뢰 지나서 가면은 템 앞에 두 개 있거든.
난간 올라가야 돼.
지뢰 지나서 가.
어, 야, 왼쪽으로 점프하면, 어, 어.
한 명씩 가, 혹시 모르니까.
너 가볼래?
아, 잠깐만. 아!
야, 진영아, 기다려봐. 내 템 일단 여기다 버리고 내가 먼저 가볼게.
떨어지는 거 아니야? 조심해.
오케이.
내가 들고 갈게, 이거.
뭐야, 바로 없어졌는데?
너, 너 파밍하고 와봐.
오케이.
예.
야, 여기 많다. 에어, 에어포, 에어혼 있다, 에어혼.
야, 병관아, 템 먹어.
템 개 많아. 나 얘 꽉 찼어. 잠깐만. 내, 내, 두고 올게.
아, 여기였나? 병관아?
어?
그래서 이거, 이거 챙겨가, 이거. 무전기하고 이거.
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나병관 두두두두두두.
야, 털에 신척하지 말고.
점프!
어!
뭔가 그 템 그거 갈게.
오케이. 오케이. 괴물 있었던 거야? 아니면 얘네가 그냥 지뢰 밟은 거야?
공사배가 밟았어.
아이고. 야, 무슨 이상한 비명소리 들렸는데?
아이, 어,
잘못 들은 건가? 아, 다시 가보자.
이씨한테 타겟팅 된 거.
안전해?
들어와 들어와.
그냥 비싼 거 위주로 묶고 시체는 그냥 나중에 그냥 텔포로 옮길게.
레이저 포인터 먹었어?
먹었어.
오케이.
가자.
그래? 이거 말고는 없네.
어,
근데 여기 있는 템 어떻게 옮겨야 되는 거야? 여기 위에 걸쳐있는 템?
이거? 내가 내, 내릴게.
어? 애, 애들아? 지율이 낙사한 건가?
아,
존나 많이 돼서 그런가?
아이,
Hi?
아이.
영가라 어땠어?
어?
어, 어땠어?
<laughs> 너 어땠어?
진짜 어이가 없다, 어이가, 씨발놈들.
내 진혁이랑 런샷 당했다.
와, 나 진짜, 아니, 나 괴물 나와서 죽은 줄 알았지. 지랄 말고 죽은 거야.
<laughs> 아니 내 점프를 지뢰 건너갈라 했거든?
얘들아, 그래도 템 많이 챙기긴 했어.
그 씨발 천장에 벽이랑 부딪혀가지고 떨어졌어.
아니 그 광역딜로 나까지 뒤져버릴 뻔했다 씨발.
<laughs>
이거, 이거, 이거 주워라.
그, 뭐야, 저, 아까 남아있던 템들 더 가져올라 했는데 괴물 나올 것 같아서 그냥 안전하게 했어.
괜찮아, 마, 마법의 램프만 챙겼으면 됐어.
무전기 하나 없는 것 같아.
음.
나 없다, 무전기.
무지개 시작.
무전기 지금 총 몇 개 있는 거야?
어. 아, 아, 병관이 그, 우리 죽는 거 봤어야 되는데, 진짜.
세 개 아닌가?
조용히!
<laughs>